새로운 제 보금자리입니다. 고시텔에서 오피스텔로 이사했습니다. 현관문 바로 옆에 신발장이 있네요. 넓고 커서 좋아요. 층이 많이 분리되어서 있어서 좋네요. 오른쪽으론 화장실이에요. 고시텔보다 넓네요. 샤워실도 따라 있어서 좋네요. 변기 커버가 고장이 나서 나중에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런, 방 볼 때는 커버가 있어서 고장 난 줄 몰랐어요. 방이 넓어서 좋아요. 화장실 옆에 주방과 가스레인지가 있어요. 냉장고도 있어서 따로 구매하지 않아서 좋아요. 세탁기가 빌트인이라 좋은데 조금 오래되어서 그러네요. 냉장고도 커서 음식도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창문도 넓고 큰데 햇볕이 잘 들어오지 못할 것 같아요. 앞에 건물에 가려서 아쉽네요. 에어컨도 있어서 여름에 시원할 것 같아요. 복층이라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. 침실로 이용하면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. 천장이 낮아서 허리가 아프네요. 복층에도 옷장이 작은 게 있어요. 복층에서 바라본 아래층이 괜찮아요. 층고가 높아서 좋아요. 앞으로 일 년 동안 제 보금자리네요.